야, 저 방구차 저 뭐야? 야, 저 방구차 왜 이렇게 아파요? 안 돼! 죽지마, 얘들아! 에? 다 어디 갔어? 가자! 가차하러 들어가자! 몇 연차까지 준비되어 있냐고요? 궁금해요? 과연 내가 몇 연차까지 준비를 했을까요? 두둥! 천장! <laughs> 천장까지 준비했습니다. 안 나오면 천장까지 갈 거야 나는. 애쉬가 나올 때까지 돌릴 겁니다. 유하 유하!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김레비입니다. 오늘은 팔월 십팔일 수요일이죠. 레식 이벤트 날이고요. 오늘의 컨텐츠, 일단 첫 번째, 여러분의 눈에도 보이겠지만 수많은 오리지늄과 합성호 그리고 창고에 처박혀있는 사십 연차. 그렇습니다. 가차입니다. 오리지늄 더스트 이번 에!
夢は人生のごとくして、
시! 조용히! 조용히! 지금 찍고 있잖아 지금!
もの、ひとたび眠れば、幾清そう過ぎ去ってしまうんでしょうね。
기다려. 어쨌든 자 기다려! 일단은 이벤트로 준 거부터 먼저 돌려봅시다. 들어가자! 어? 벌써? 아니 약간 그 벌써 나오는 거는 조금 당황스러운데? 저 천장까지 준비해봤는데? 누구십니까?
ロンメンこの池特別特撮隊隊長のチェンだ。
야!
以前の共闘でお互いのことはよくわ
아야 근데 나 저 첸, 저 첸 갖고 싶었어요. 아 괜찮아요. 저, 저 첸 갖고 싶었어요. 여러분 오해하지 마세요. 에 뭐 어림도 없죠 이거는. 아 뭐 어림도 없어 어림도 없어. 어 보자. 어? 빨리 나왔네? 프로스트랑 블리츠. 뭐야, 애쉬만 보면 끝나네? 아 근데 약간 그거다. 어차피 애쉬 나올 때까지 돌려야 되는 거잖아 결국은. 아씨. 뿅! 에이 씨발.
Nope.
어차피 단차나 연차나 똑같지 않아 이 게임? 그러면은 조금만 써봅시다. 으, 여섯 번만 단차 돌릴게요. 네, 여섯 번만 단차 합시다. 아유 아유. 오! 아 근데 아 근데 이거 오성이잖아 그냥. 아 블리츠나 프로스트 같은데. 아 <laughs> 오! 오? 야 끝났다. 아유 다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오 여기 있다. 다원협력, 다른 유저와 힘을 합쳐 클리어하는 스테이지. 하층, 상층. 아 이렇게 하층은 레비님이 평소에 하시는 느낌이고 상층은 하층의 서포트 느낌이라고? 근데 나는 내가 버스를 타려고 하는 거잖아. 그러면 내가 위층으로 가야 되나? 그럼 일단은 저희 이제 편집자분께서 오셔야 되니까 일단 먼저 편집자님한테 코드를 먼저 넘겨드려서 방을 일단 먼저 만들어 볼게요. 하드 바로 가도 되지 않을까? 솔직히 말하면은 나 정도이면 이제 레벨 육십삼 정도인데 일반을 하기는 살짝 쪽팔린다. 그러니까 하드에 손을 대봅시다. 버스를 탈 거니까요. 터지, 터질 정도예요? 그 정도야? 하드 빡세? 이정이 기본이어야 된다고? 오케이, 그러면은 잠깐 이거를 짜잔. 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의 메인 콘텐츠 협동전. <laughs> 오늘 도와주실 분은 여러분들이 열심히 봐주셔서 감사히 잘 돌아가고 있는 김레비 유튜브 명일방주 편집자. <laughs> 일단은 첫 판은 각 지역의 첫 번째는 이제 제가 좀 민폐를 좀 더 끼칠 수 있는 저희 이제 편집자님을 데리고, 편집자님이 이 층, 아 일 층, 그러니까 하층이죠. 하층을 담당하고 제가 상층을 담당하는 걸로 해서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시험구역 버려진 섹터 잔해. 일단 머틀은 놓는 게 맞겠죠?
ドクター、ここっていい
야!
ビクトリアのバグルは戦術。
여긴 또 안 나지네? 근데 여기로 들어가지 않나요, 애들이? 모르겠고 내려가 보자. 음, 밑에 뭔가, 예, 뭔가, 아, 몹이 가고 있군요.
貴様 の生死 は私が決める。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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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뭐, 뭐야 이거? 어, 뭐야 저거? 스킬 에너지가 채워지고, 아, 라이프 안 깎여요? 아, 여기에 유닛을 배치해야 돼요? 아하.
悪くない場所だ。
음. 뭐야 이거 뭐야?
Nuclear launch detected.
어.
この程度で止まる。
야, 나 뭐야, 나 왜 처맞고 있어?
ご指示。
나 왜 처맞고 있어? 니네 또 언제 나왔어? <laughs> 야, 니네 또 언제 나왔어, 씨. 오, 잡았네?
Nope.
아, 이, 아, 이게 내가 작동시키는 거예요? 아, 이거 내가 작동시키는 거야? 아, 난 저기서 알아서 작동시키는 줄 알았지.
火事には気をつけてくだ さ
아, 이걸 내가 켜줘야 되는구나. 발사! 깼어. 테스트 성공. 이거는 라이프만 안 달면 그냥 무조건 성공이에요? 라이프 삼만 다 안 깎이면 돼? 여러분, 나중에 여러분들이 해야 되는 일이야.
い。全員。
오, 이거 뭐야? 잠깐만, 원석충이야? 야, 저 방구차 쟤 뭐야? 야, 저 방구차 왜 이렇게 아파요? 안 돼! 죽지마, 얘들아! 에? 다 어디 갔어? 아, 저 방구차 왜 이렇게 세? 우와, 아씨, 방구차를 못 잡아!
わかりました。
뭐 소리가 나는데요? 지나가는 소리가? 나 밑에 가스 나오네 이제. 미안! 다 죽었어 애들이. 에, 또? 또? 야! 야, 이거 어떡해 이거를! 야, 이거 씨 버티지를 못해. 야! 망했어! 근데 그만. 스루트! 레바테인! 오, 살아남았어, 살아남았어. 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편집자님이 일단은 도와주셔서 일반은 다 깨봤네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하드인데. 음, 여러분 이제 나를 데리고 하드를 깨야 돼.